마이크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바람 소리도 심할 것 같고 제 목소리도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들려요? 잘 들릴 수가 없을 텐데 겁나 잘 들려요. 그러면 굳이 마이크 연결을 할 필요가 없나?
생각보다 긴 길을, 힘든 길을 선택하셨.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laughs> 여기는 풍무역의 이마트 트레이더스고요. 네, 지금 바이크는 엑스맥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 라이브 껐다 켜기 전에 이거 한번 갈아 낄게요. 이 핸드폰이 아이폰인데요. 열선 케이스예요. 열선 케이스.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이거를 껴야겠더라고요. 아이폰 단자에 끼워 넣고, 아, 스위치를 켰나? 여기 오면 스위치가 있거든요. 스위치 on off를 할 수 있는데, 아, on으로 해놨네요. 닫아주면 방수랑 열선이랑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쵸. 지금 열선 케이스 없으면 핸드폰이 차가워져 가지고 충전 효율이 완전 똥일 거예요. 라이브 다시 껐다가 다시 켤게요. 마이크 선이 이렇게 빠져 있잖아요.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아, 이거는 방수 케이스인데 옆에 버튼이 있네요. 이거는 옆에 버튼이 있고 그 대신 열선은 없어요.
잘 들리나요? 또 이런 걸 보내셨네. 이제 잘 들리시나요? 아, 장갑. 이거 안 놓고 왔다. 다시 올라갔다 올게요. 아, 겸사겸사 장갑도 들고 와야겠다. 제가 지난번에 잘라놨던 장갑이, 아, 여기 있다. 정리는 다음에. 지금 배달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자, 반갑습니다. 돈님 스티커 받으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말씀 잘하셨네요. 제가 스티커를 많이 놔두고 왔어요. 신가몰 서울지점 성북구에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 스티커 가져가실 수 있게 카운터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요. 뭐 아빠돈 구독자입니다 하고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김포에서 받으시려면 배달이 안 잡히네요. 와, 크리스마스 트리네요. 이제 진짜 곧 크리스마스구나. 엑스맥스가 겨울철에 좀 시동성이 불안정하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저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23년식이라 그런지, 지하주차장에 대놔서 그런지. 네, 쿠팡이요.
포장만 하면 돼요.
네. 네, 쿠팡 탑니다. 슈퍼커브 똥차라서 폐기 처분했답니다. 아, 저거는 없는 말이죠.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고. 아, 블랙메탈님, 제가 기변 좀 하려는데 어떤 게 나으려나 해요. 피돌이 좀 답답해서. 사실 PCX가 제일 무난하죠. 후야님, 아빠돈님, 저 포르자 샀는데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결국 사셨네요. 잘하셨어요. 프로젝트님, assemble 하십니까? Assemble이 뭐죠? 네, 감사합니다. 해원님, 저도 이번에 은퇴해서 배달업으로 전업하려고 하는데 대행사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전업으로 하시면 보통 대행사 끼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배민 쿠팡보다는. 포르자 건담 데칼 했는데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무선 충전 방수 케이스. 무선 충전 방수 케이스는 신가몰도 있습니다. 제가 신가몰에서 제품을 받고 신가몰 거를 계속 쓰고 있잖아요. 신가몰 거 쓰세요. 그래야 저도 좀 어깨가 펴지지 않겠습니까? 또 알아요. 이런 열선 케이스 같은 거 한 10대만 달라. 또 10대 받아와가지고 나눔할지 알 수 없죠. 아빠돈님 영상이 엄청 도움이 많이 돼요. 답변 감사드려요. 아이고, 제가 뭐 도움이 많이 되려나요? 제 영상이.
탕후루? 탕후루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배달하면서 목적지를 잘 찾아가는 방법 이런 거 얘기 좀 하면서 해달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런 게 있나요? 한 동네에서 배달을 하다 보면 주소를 보고 지도를 대충 보면 아, 여기구나 하고 찾아가는 뭐 그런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은 내비 켜야죠. 내비 보고 가야죠. 배달 완료. 3,000원. 어씨, 한 번에 못 돌았다. 아이, 슈퍼커브나 125cc 스쿠터에 비해서 이게 회전 반경이 넓다 보니까 아직 완벽하게 적응이 된 게 아니거든요, 이 오토바이에. 그러다 보니까 어설픕니다 아직. <laughs> 한 번에 못 돌 수도 있지. 그거를 그렇게 웃으면서 배달 가방 지금 쓰고 있는 게 62리터입니다. 요즘 워낙 그 알뜰 배달, 두 집 배달, 멀티 배달, 두 개씩 배달하는 거 그게 많다 보니까 좀 버거울 때가 있어요. 아까 MT-03 얘기하다 말았죠, 뽀삐 형아님. MT-03 같은 경우에는 불편했습니다. 왜냐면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땡기면 가고 잡으면 서잖아요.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기어를 바꿔줘야 되긴 하지만 클러치가 없죠, 클러치가. 근데 MT-03 같은 경우에는 클러치가 있기 때문에 나름 그래도 타면서 적응은 됐어요. 아무래도 스쿠터에 비해서는 많이 불편하죠. 비교적 불편한 거고, 아 도저히 못하겠다 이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전업으로 하신다? 무조건 말리죠. <laughs> 굉장히 불편하다는 뜻임. 그게 그렇게 되나? 편한 게 있는데 왜 굳이 힘든 길을 가나 이런 느낌인 거죠. 돈님, 핸드폰 가림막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 핸드폰 가림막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조절이 돼요. 이렇게 휩니다. 신가몰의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도 구매할 수 있고요. 네이버나 아니면 신가몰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죠. 아마 9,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잘 찾아왔다. 바로 있네요, 탕후루 가게가. 처음 오는 가게인데 한 번에 잘 찾아왔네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감사합니다. 목적지는 어딘지 잘 몰라요. 어딘지 잘 모르는데 대충 지도 보고 위치를 본 다음에 출발합니다. 왜냐면 채팅창을 봐야 되거든요. 엑스맥스가 어떠냐고요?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알고리즘에 떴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오토바이 선수라고 해야 되나? 레이싱 선수? 하여튼 그 프로 라이더 분이 키가 150 몇이시래요. 여자분이시고. 근데 우리나라 1등이래요. 아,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편한 오토바이는 없대요. 그분은 진짜 전문가시겠지만 저는 오토바이를 탄 지 1년 조금 넘었고 심지어 또 많이 타지도 않고, 어쨌든 그 프로분이 말씀하시기를 편한 오토바이는 없다고 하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보통 뭐 자동차나 오토바이 탔을 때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면 승차감이 어때요? 혹은 탔을 때 편한가요? 뭐 이런 질문을 주시잖아요. PCX나 뭐 슈퍼커브 요런 바이크들에 비해서는 편하죠. 허리 통증 많이들 물어보시는 그 허리 통증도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고. 아, 네, 엘린이 님이신가 봐요. 구독해야겠다. <laughs> 아, 쿼터급 엑스맥스 125cc에 비해서 300cc 이상급 바이크의 장점은 편하게 땡기면 간다는 거. PCX나 슈퍼커브 탈 때는 땡기면 땡기는 대로 안 갔거든요. 땡겨야 할 때 땡기는 게 오히려 안전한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땡겨야 되는데 못 땡기면 그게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항상 빨리 다니는 게 아니라 땡겨야 될 때만 땡기면 훨씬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도 한번 볼게요. 그나저나 다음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엘리베이터 좀 타겠습니다. 와, 무슨 122분이나 계셔요. 사람이 너무 많은데? 반갑습니다. 그나저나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여기가 먹자 골목이거든요. 여기 앞에 상가들이 다 음식점이에요. 주차였어? 여기 앞에가 다 음식점인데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아빠돈님 개인 생각 듣고 싶어요. 아빠돈님 주급 뗄 거 다 떼고 130이면 어때요? 주급 뗄 거 다 떼고 130이요? 그러면 한 달에 520? 괜찮죠? 한 달에 500만원 이상 버시는 분들이 얼마 안 될걸요. 제 기준 30대 초중반에 500 이상 번다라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칸투칸 타이탄 추천합니다. 단 사이즈가 거의 없음. 이건가요 혹시? 이거 작년에 칸투칸에서 그 광고 들어왔을 때 받은 건데 제품명을 모르겠네요. 칸투칸 들어가니까 아빠돈님 광고로 나와요. 1년이 지났는데 그게 아직도 올라가 있어. 그때 제가 광고비 대신 신발 여러 켤레랑 방한 이 바지랑 뭐였지?
바라클라바였나? 광고비를 적게 받는 대신 제품을 많이 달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쫙 나눔했었죠. 아니 근데 지금 7,450원 벌었는데 배달이 안 들어와요. 아 진짜 재미없다. 이거 라이브 안 키고 혼자 나와서 배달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할 거 못 되겠는데요. 심심해가지고. 월요일이라 그런가요? 아 여기 있다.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미디움이랑 스몰이라 가지고 아 이거 사이즈가 작아서 나눔하기가 좀 그러네. 배달 들어올 때까지 한번 볼까요? 체격이 왜소하신 라이더분이 계신지. 발열조끼인데 이번에 공동구매한 발열조끼예요. 사이즈 작은 거는 그 폐지 주우시는 할머니 있죠. 박스 주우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좀 왜소하신 분들, 그분들한테 나눔을 하고 싶어가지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찾아봤는데 없으시더라고요. 일단 지금 배달이 안 들어오니까 한 바퀴 돌아보죠. 돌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배달이 안 들어오면 힘드시겠다. 진짜 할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냥 뭐 배달이라도 계속 들어와야 내가 이걸 간이 많이 판단하면서 배달을 할 텐데 이렇게까지 배달이 없어버리면 쿠팡 망했나요? 채팅창은 잠깐만요. 멈춰서 봐야겠다. 이렇게 광고가 된다고? 칸투칸 방 하나하나 구매해야 되겠네요. <laughs> 이쁘네. 신발 편하게 보이고. 왜 끌고 오시지? 일단 여기는 김포 사우동이라는 데인데요. 김포 사우동에서 풍무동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배달하러 나온 지 한 1시간 되지 않았나요, 저? 1시간 가까이 됐는데 지금 7천 몇백 원 벌었거든요. 이렇게는 안 됩니다. 이건 아니지. 이거 신가 올인원 케이스 열선이랑 방수 같이 되는 거 경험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배터리가 쭉쭉쭉쭉 떨어져 가지고 그냥 바로 방전이 돼버리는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왜 필요하냐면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예를 들어 한 3시간 정도만 부업을 할 거예요. 평소 같으면 충분히 쓰고도 남을 시간이지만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배터리 효율이 완전히 망했다. 그러면은 3시간 되기 전에 배터리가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을 거고, 아니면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배달해야지 하고 딱 나가려고 했는데 핸드폰 충전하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한 20%밖에 안 남았어. 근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충전도 잘 안 돼. 핸드폰이 차가워가지고. 그럴 때 이제 열선 케이스가 있어야 된다. 열선이 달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on off 스위치가 없어요. on off 스위치가 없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방수도 되고 on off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키고 싶을 때 킬 수 있다는 거. 굳이 열선이 필요 없는데 비가 온다. 아, 비오는날. 비가 온다는 거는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다는 거거든요. 이걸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실 분이 계신가요? 비가 오면은 날씨가 별로 안 춥다. 그렇기 때문에 열선을 굳이 안 써도 된다. 근데 또 비가 와도 열선을 써야 될 정도로 추운 날들이 있겠죠. 그때 이제 방수도 되고 열선도 쓸 수 있다. 그리고 뭐 온오프 스위치도 있다. 그리고 터치도 잘 된다. 이런 걸 봤을 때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한겨울에는 충전시켜도 잘 되지도 않고 꺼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냥 아예 나가버리나요? 배터리가? 그래서 겨울에는 열선 무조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핸드폰 자체가 꺼져버리면 배달을 못하니까. 배터리가 5초당 1%씩 떨어지다가 5초당 1%? 5초당 1%면은 몇 분 못 버티겠는데요. 5초당 1%씩 떨어지다가 갑자기 퍽 방전됨. 그래서 열선이 꼭 필요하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열선 없이 어찌 타요? 열선 없이는 못할 듯. 지금 계속 어플은 켜놨는데 콜이 안 들어와요. 배달이 없나 보네요. 이 동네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파트가 많아가지고 사람이 많은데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기름값 버신 듯 심하네요. 콜 없는 날이 지역마다 다른 듯. 제가 여기 사무실에 차량은 등록을 했거든요. 근데 오토바이는 인식이 안 되잖아요. 이 사이로 지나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못 내려가겠어요. 여기가 생각보다 좁아가지고 내려갈 때는 문이 자동으로 열리거든요. 여기도 저기 보니까 오토바이가 있더라고요. 저기 오토바이가 있죠. 오토바이를 타고 왔다 갔다 한다는 건데 슈퍼커브랑 벨리가 서 있네요. 쟤네들은 조그만 해가지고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엑스맥스는 좀 버겁지 않을까. 붕 타고 올라가서 이게 안 열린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띡 50만원 이렇게 될까봐 내려가질 못하겠어요. 그나저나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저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